한국스포츠경제 박창욱 기자 아침마당에 출연한 모황도 출신의 조기흠이 삼 승에 성공했다. 이십육일 오전 방송된 케이비에스 원 교양 프로그램 아침마당에서는 도전 꿈의 무대 코너가 방송됐다. 이날 방송에서는 조기흠이 삼 승에 도전하고 연미지, 김종만, 김혜나, 전은철이 우승에 도전했다. 방송인 황기순, 김혜영, 진시몬이 패널로 참석했다. 조기흠은 지난 이 승 이후 연락이 없던 분들도 연락이 오고 있다. 모황도엔 저희 가족만 살고 있고 집도 하나밖에 없지만 휴가철에 오시면 잘 해드리겠다. 요즘 워낙 바빠서 방송 끝나고 바로 버스를 타고 모황도에 가야 한다고 말했다. 이런 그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지난 방송에서 시청자들의 응원을 받기도 했다. 그는 진시몬과 황기순의 칭찬을 받으며 삼 승에 성공했다.